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한창한 팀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네, 우리 지난번 상대와 다시 한 판, 아, 제가 어렵게 승리한, 네, 친구인데요. 한 판, 한 판 더, 아! 하겠습니다. 하, 이거는 좀 아니잖아요. 아, 그렇게 뒀어요. 뭔 수지? 어디 둔다는 거죠? 아, 이건 뭐 가볍게 버리면 되죠. 하, 이거는 가볍게 버리면 되죠. 바늘로 가면요. 여기서 어디 두냐에 따라서 바뀌지 않겠습니까? 어? 안 돼요? 이게? 나오고 이거 두면 어떻게 되나요? 이거 두고 이으면 이으면 뭔가 되나요? 아, 단수 써야 되나? 음. 좀 상대가 좋은 판을 져가지고 좀 저에게 좀 마음이 상한 것 같아요. 보니까. 찌르고 막겠습니다. 아, 아, 아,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아, 아! <laughs> 여러분 마우스 미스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 마우스 미스. 이건 아니죠. 그래도 아, 한번 봐줘야지. 아, 진짜. 이거, 이걸 한 칸 뜨려고 했었는데 여러분 제가 실수입니다. 아, 이걸 그냥 이렇게 잡아버리는 거다. 너무합니다. 아, 그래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우스 미스 구단전에서 봐주지. 아, 진짜
하나, 둘, 셋, 넷.
안 봐주니까 뭐. 하, 그냥 둬야죠 뭐.
하나,
상대가 좀 화가 난 것 같아요, 보니까. 여기도 안 두나요? 야, 여기 둘 때, 여기 두면 진짜 옛날 바둑, 진짜.
둘, 셋,
와. <laughs> 와, 진짜 대박입니다, 대박.
하나, 둘, 셋, 넷,
네, 여기까지 벌려보겠습니다. 막나요?
하나, 둘,
아, 진짜 기분이 나쁘, 짱 나쁘구나. 망했다, 망했어, 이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 좋았던 것 같은데, 막는 게. 음. 밀고 나갈 때, 아, 계속 밀까요? 아, 계속 밀자. 네, 나를 짜 씌우고 두잖아요?
하나, 둘, 셋,
음. 두고 들어가고. 에?
하나, 둘,
한 칸 띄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두 번 남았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 네. 단걸 하나 먹어줘야죠, 이기려면. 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
하나,
안 먹나요 또? 또 먹으라니까 안 먹어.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그냥 커 보이긴 하겠죠. 뭐 이 자리? 아, 그냥 집 챙길랍니다.
하나,
집 챙기겠습니다.
하나, 둘, 셋,
으아! 막는 수까지.
하나, 둘, 셋,
이거 두고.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
하나, 둘, 셋,
아, 이게 또 좋은 수네. 아, 이 수가 좋은 수네요.
하나, 둘, 셋,
음, 오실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 좋은 수가 아니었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휴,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 몰라. 그래, 거기 가자.
하나, 둘,
두고, 둘 때. 아, 이건 제가, 아, 좀 그래요, 바둑이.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 이건 졌다. 아, 도끼를 품고 도네요, 아주. 둘, 넷, 다, 열, 여덟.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입니다.
네. 마우스 미스하니까 제가 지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어, 눈에 피로가 엄청 쌓이네요. 아휴, 그래, 아이. 짭짤하게나 먹자 그냥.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또 짭짤하게 두다 보면 승리할 수도 있지 않을까요? 이런 것도 제끼면 또
하나, 둘, 셋.
좀 지켜볼까요? 괜찮을 것 같아. 음,
하나, 둘, 셋.
제끼면 막지 못해요. 아, 얘도 빨리 제껴놨어야 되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일단 이런 거에 기분이 나쁘겠죠 뭐. 이런 거 한번 붙여볼까요? <laughs> 한번 붙여보겠습니다. 아, 아파요, 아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우와. 아이, 따로 놀아 그냥. 따로 놉시다. 에이, 따로 놉시다 그냥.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휴, 아, 진짜 중앙에 왜 이렇게 많이 나는 거야. 이것도 안 될 것 같긴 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 아, 여기 참 이게 이걸 좀 배워야 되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거 먹는 게 크니까요. 빨리 먹으러 갑시다. 어, 빠지는 거 안 되나? 아,
하나, 둘,
으아! 졌겠죠? 그래, 집 좀 가자. 너 좀 잘 두는 거 같아 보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백팔십오이면 되게 잘 두잖아요. 아, 그래, 잘 두는 거 인정. 아유, 인정. 잘 두는 거 인정. 반으로 둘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뭐야 이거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둘, 셋, 넷.
가자 그냥. 아, 그래, 가 그냥. 가, 가. 이제 졌는데 뭘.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래, 가자, 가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가자, 가자, 그냥. 가자. 나도 모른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어우, 다섯 판을 두니까 머리가 띵하네요. 음. 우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여러분 집 좀 가자. 잘 두네. 그래도 제가 네.
두 번 남았습니다.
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구단전에서 마우스 미스. 네, 되게 좋습니다. 패감이 없습니다. 패배 인정. 한창한 티비의 패배, 패배입니다, 여러분. 아주 잘 뒀습니다. 네, 우리 여러분, 저의 이 마우스 미스 되게 멋있죠, 여러분. 네, 한 칸 띄었으면은 만만치 않았을 것 같은데요. 네, 이렇게 됐습니다, 여러분. 하여튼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필수 아시죠? 늘 건강하시고 다음 시간에 만나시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